놀아 놀아 놀아. 이뻐 이뻐. 응, 이뻐 놀아. 문이 닫혔어. 응? 우리 덕구는 착해가지고 그 문 닫히면 못 열고 나오지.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이고 이뻐. 블루랑 놀아줬어. 우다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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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갈증나. 한참 또 놀았어. 아이고 우리 오구는 그 안에 있었어? 오구야 오구야. 우다다다 우다다다. 짱아는 비가 와서 우울하지. 햇빛 쬐는 거 좋아하는데 해가 없지 오늘. 햇빛이 없어졌어. 햇님이 어디 갔어? 햇님이 반짝해야지 우리 짱아 좋아하는데. 아우 덕구 혓바닥도 이쁘다. 아유 이뻐. 짱아랑 똑같아. 오순이는 눈동자가 짱아랑 똑같지? 짱아야 그렇게 넘어서 엄마 봐야 돼? 쟤네 신났다. 엄마 이제 이 층 좀 갔다 올게.